아, 나 좀 살려주세요. 내 비화식 전투식량 차에다 놓고 왔어요.
아닌 척하지 마. 죽은 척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산소녀의 세상에 놀러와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배낭 맸어요. 지금 산으로 가려고요. 날씨 너무 좋아요. 산에 가야 돼요. 참을 수 없는 날씨예요. 우리 같이 가보실까요? 따라오세요. 가보자고요. 이것 보세요. 시작부터 경사가 장난이 아닌데? 박배낭 메고 오랜만에 산에 가서 오늘 좀 힘들 수 있어요. 지금 벌써 힘들어요. 나 어떡하죠? 등산한 지 지금 한 3, 40분 된 것 같은데 계속 오르막 치고 있어요. 나 올라가서 맛있게 먹을 생각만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다 보면 금방 도착하겠죠 여러분? 장난 아니구만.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너무 힘들다. 오랜만에 산다니까. 오랜만에 진짜 박배낭 메고 산에 오니까 진짜 장난 아닌데 이거? 빨리 가자고요. 가자고요. 벌써 옷이 다 젖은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안에 땀이 계속 흐르고 있어요. 지금 땀이 막 줄줄 내리고 있어요. 지금 영상 15도란 말이에요. 그런데 바람은 너무 시원하다. 살랑살랑 불어주는 이 바람이 너무 시원합니다. 이럴 땐 호흡을 잘 해줘야 돼요. 후하 후하. 저기 나 어떡하죠? 아, 이게 뭐야. <laughs> <laughs> 나 벌써부터 배고픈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야? 이거 경사 장난 아니에요. 아, 어떡해. 올라가야지 뭐 어떡해. 가자고요. 우리 가봐요.
오랜만에 박배낭 메고 산에 왔다네. 오랜만에 박배낭 메고 산에 왔더니 극경사가 나를 극경사가 나를 극경사가 나를 극경사가 나를 반겨주네. 주네. 극경사가 나를 반겨주네. 반겨주네. 미세먼지 미세먼지 가득가득.
미세먼지 왜 이렇게 많아요? 미세먼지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경치 꽝이네 그냥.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에요. 이 계단 지나고 나니까 약간 능선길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안 힘드냐고요? 아, 안 힘들어요.
아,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다. 올라가서 밥 먹으면 괜찮아요.
와, 이게 진짜 마지막 경사였으면 좋겠다. 아, 너무 힘들어요. 네. 너무 힘든데 <laughs> 뭔가 웃음은 자꾸 나오네요. 네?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좋다. 올라가면 더 좋겠지? 가보자고요. 아. <laughs> 아. 이 경사가 정말 마지막일 거야. 와! <laughs> 도착했다. 날씨가 미세먼지가 가득하네요. 이거 너무 아쉽다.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네, 됐습니다. 아! 몸을 좀 풀자고요, 우리.
제가 지난번에 이 텐트를, 이너 텐트 요거를 체결한 걸 다 뗐었거든요. 그거 다시 연결해야 돼요. 이거 나 처음 체결해보거든요. <laughs> 큰일 났어. 지금 시간 엄청 걸릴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쉽게 되네? 아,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순서대로 지금 체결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건가? 맞아? 이게 맞나? 아닌데? 아니, 이게 아닌데? 밑에를 먼저 하면 뭐 답이 나오겠지? 역시 바닥부터 체결을 하니까는 바로 연결이 되네요. 안을 세팅할게요. 오늘은 에어매트를 안 가져왔어요. 그냥 발포매트 위에서 자려고요. 배고파요. 나 밥도 먹어야 돼요. 날이 좋아가지고 땅이 얼지 않았어요. 지금 여기가 바닥이 아주 평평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각이 좀 안 나와서 꼰대만 박아줍시다. 벌써 해가 졌어. 배고파요. 밥 먹어야 돼. 소세지. 제가 좋아하는 잭 다니엘 허니예요. 나 이거 완전 좋아해. <laughs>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나의 전투식량. 나 전투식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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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비화식 어디 갔어? 이거 빵이고, 이것도 빵이고, 이거 행동식이고. 아! 비화식 전투식량 차에다 놓고 왔어요. 아, 자, 오늘 저녁은요, 꼬치밥 그리고 집에서 먹다 남은 빵. 이게 원래 행동식이거든요. 오늘은 행동식으로 저녁을 때우겠습니다. 나 진짜 이거 행동식으로 갖고 온 건데 가방에 행동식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그렇다고 지금 갔다 올 수가 없어요. 여기가 제가 올라오는 데만 2시간 30분이 걸렸거든요. 그러면은 박배낭 빼고 그냥 뛰어갔다 와도 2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왕복으로. 안 돼요. 나 못해요. 짠! 그래도 탄수화물이잖아요, 빵도? 괜찮아요. 소세지가 들어있는 빵이에요. 그래도 맛있는 빵이에요. 다행이죠? 요거 한 잔 먹고 요 매운맛 한번 먹어주고. 이거 원래 대표 먹어야 되는데 모르겠다. 설마 배탈 나겠어요? 너무 매운 것 같다 싶으면 요 빵을 한 입 먹어줘. 매워. 안 매워. 달달해. 누구냐 넌?
아닌 척 하지 마. 죽은 척 했어요, 지금. 이거 뭐야? 이놈아! 야! 야! 죽은 척 하는 거 봐.
너 임마 따시기 왔으면 넌 끝장났어. 야, 야, 야. 난 너 안 죽인다. 정말 겨울의 그 추위는 아닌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따뜻한 날씨예요. 우모복이랑 다 가지고 왔는데 쓸 필요가 없어요. 그 정도로 따뜻해요. 네? 뭐 하냐고요? <laughs> 다들 이렇게 산에 넷플릭스 보고 그러지 않아요? 저도 보는 거예요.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배우거든요. 누구냐고요? 김혜수 선배님.
저 이제 잘 거예요. 안전하려고요. <laughs> 진짜 진짜 잠 너무 잘 들 것 같아. 아, 우리 따지 같이 못 와서 너무너무 아쉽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저의 호신용인데 카라비너거든요. 이 카라비너 안에 이렇게 칼이 숨어 있어요. 이거 호신용. 잘 자요. 저도 이제 잘게요. 안전할게요. 굿모닝입니다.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해가 안 떴어요. 나가볼까? 날씨 너무 안 좋아요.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아까 새벽에 일어났었는데 일출이 안 떴더라고요. 그래서 조망 보는 거는 조금 망했다. 미세먼지 그리고 구름이 많이 흩어져 있는 그런 느낌? 그래도 멋지긴 멋집니다.
아주 조용해요. 새가 지저귀는 소리밖에 안 들리고 저 새 때문에 제가 깼어요. 새가 일어나라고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일출 진짜 너무 얄미롭다. <laughs> 조금 더 안 보여주네, 해가. 색깔이 되게 단조로운 색깔이에요, 지금. 그래도 지금 이 상태는 그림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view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도 너무 멋집니다. 오늘 제가 생각했던 일출은 보지 못했습니다. 흩어진 색깔 요 정도도 충분히 멋있거든요. 이 정도로 만족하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금방 정리해요.
저는 모든 정리를 다 끝냈습니다. 깨끗하게 정리. 내려가야죠. 내려가서 뭘 먹어야 되겠어요. 지금 엄청 배고파요. <laughs> 하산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셨죠? 그럼 전 이만 갈게요. 산소녀의 세상에 놀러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진정으로 웃으려면 고통을 참아야 하며 나아가 고통을 즐길 줄 알아야 해. 하나 더 하자면 의지가 필요하다. 의지는 온전히 나의 판단으로 생성되는 것이다. 나는 이것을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의지값이라 부른다. 그리고 의지값으로 무언가 해냈을 땐 생각보다 성취감 있는 하루를 보내게 된다.